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프릭스의 페가소스입니다. 아, 드디어 레전드 오브 룬테라 신규 확장팩 힘의 유적이 발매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어, 새로운 챔피언 쉬바나, 탐켄치, 그리고 소라카, 아, 이외에도 보드판과 뒷면, 단짝이 등 어, 다양한 컨텐츠와 함께 룬테라를 더욱 풍성하게 해줄 것 같은데요. 새로운 확장팩을 맞이해서 적용되는 일 점 일이 패치, 예, 종합된 내용을 우선 영상을 통해 만나보시죠. 네, 레전드 오브 룬테라 아, 신규 확장팩 힘의 유적, 아, 그리고 힘의 유적과 함께 적용되는 일 점 일이 패치 노트 여러분들께 풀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힘의 유적 같은 경우에는 어, 새로운 확장팩 발매 주기, 어, 세 번에 나눠서 발매하는 확장팩 중에서 두 번째에 해당하는, 어, 중간 다리 같은 역할의 확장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굉장히 실험적인 챔피언과 카드들이 많이 발매가 되었습니다. 어, 특히 탐켄치와, 어, 소라카 그리고 쉬바나 같이 협곡에서도 인기가 괜찮은 챔피언들이 다수 등장을 했다는 게 포인트고요. 더 나아가서 명소라는, 어, 새로운 키워드의 카드 또한 출시가 되면서 많은 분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내용들이 주로 업데이트 됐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우선, 어, 이 게임을 가볍게 그 이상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 이제 라이트 유저가 아니라 헤비하게 즐기시는 유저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소식입니다. 바로 시즌 토너먼트. 그동안은 우리가, 어, 랭크를 플레이할 때 특정 목표 랭크, 이제 최고 등급이 마스터죠. 이제 마스터를 달성했을 때, 어, 그 이후 우리가 추가적인 보상에 뭔가 목, 목마른, 예, 그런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최고 등급을 달성하시면은, 어, 그 서버 내에서 또 최고들을 가리는, 어, 특별한 이벤트, 시즌 토너먼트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즌 토너먼트는 이제 향후에, 어, 또 어떤 형태로 이 대회가 진행될지가, 어, 재공지된다고 하니까 그 부분 항상 예의주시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그만큼 랭크가 이제 더 중요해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주간 보상, 이 경험치를 토대로 받는 보상 개념이 이 지역 여정이라는 부분과 시너지로 발휘가 되죠. 그래서 지역을 설정한 다음에 기본 보상 플러스로 각 지역에 해당하는 캡슐, 어, 또는 만능 카드 등을 획득할 수 있는 이런 지역 여정 또한 업데이트가 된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카드 업데이트, 이제 발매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모든 카드가 공개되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즐겨보시는 그런 티어 사이트에 방문하시면은 풀 카드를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메인이 될 만한 소식이죠. 어, 이제 새로운 확장팩에 맞춰서 과연 어느 정도의 밸런스 패치를 일 차적으로 적용했을까? 일 점 일이 밸런스 패치 항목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확인할 부분은, 어, 엘름하트의 너프네요. 체력이 오 점에서 사 점으로 내려왔습니다. 역시나 엘름하트는, 어, 데마시아 중에서도 템포, 미드레인지 덱에 거의 마무리 타자급으로 활약하는 아주 좋은, 성능 좋은 유닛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정찰 효과가 붙어있기 때문에 도전자로 상대방 유닛을 이득 교환 일 차적으로 보고 이 차적으로는, 어, 딜을 넣거나 아니면 다시 한번 이득 교환을 보는 이런, 어, 이득의 연속을 보는 그런 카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체력이 일 포인트 낮아졌다는 거는, 어, 그만큼, 어, 이득 교환을 이제 좀 덜 아프게, 어, 당할 수 있다. 그리고, 어, 더 나아가서는 이제 상대방의 특정 제압기에 얼마든지 잘릴 수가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수호의 고리. 어, 수호의 고리는 역시나 이제 오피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았죠. 현 메타가 리신과 제드를 활용한 이 타곤 아이오니아 지역이 일 티어로 급부상했는데 그 이, 급부상한 원인 제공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수호의 고리의 강력한 버프였습니다. 이제 사 코스트로, 어, 자기 코스트를 찾아갔다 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이제, 어, 기본적으로 주문 마나를 아낀다고 하더라도 플러스로 일 마나가 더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리신 제드가 이제 코스트를 정말 잘 아끼면서 분배를 잘하면서 플레이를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쉿.
쉿은 어, 굉장히 이례적인 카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지난번 패치에서 너프를 먹고 다시 한번 조정을 받은 이 차적인 뭔가 테스트라고 해야 될까요? 어, 정말 합리적인 너프 방향을 찾기 위해서 라이엇 게임즈가 굉장히 좀 실험적인 형태로 너프를 이 단계로 이렇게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너프 사항은 어, 비용을 이 코스트로 어떻게 보면 올-, 좀 좋아지게 한 대신에 어, 일회용 카드를 생성하지 못하게 막아놓은, 한마디로 어, 정화 같은 느낌의 그런 카드로 어, 변모를 했습니다. 물론 정화보다는 굉장히 좋습니다. 유닛을 대상으로 한다라는 그런 기본적인 맥락은 같기 때문에 챔피언에도 쓸 수 있는 정화, 당연히 어, 슛이 좀 더 오피 카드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미지로는 현재 뭐 깨져서 그런지 어, 공식 홈페이지 상에서는 아직 구현이 안 되고 있는데, 살아있는 전설, 이제 천상 카드고요. 우리가 이제 보통 어, 아우솔이나 혹은 기타 이제 생성되는 천상 카드 중에서 가장 value가 높은 천상 카드라고 볼 수 있죠. 어, 십 코스트 주문이고요. 손을 무작위 일회용 천상 카드로 채우고 마나를 전부 회복합니다. 그래서 손해가 없이 무조건 이득만 보는 카드인데, 이제 바뀐 효과는 그 마나를 전부 회복합니다 해서 주문 마나는 회복이 안 되는 개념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무슨 차이가 있을까? 이렇게 좀 의문을 가질 수, 수가 있는데, 이제 간단하게 예를 들면은 십삼 코스트일 때 삼 마나를 특정 카드를 뭐 하나를 투자를 한 다음에 다시 이 살아있는 전설을 썼을 때 십삼 마나로 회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 뭔가 플레이할 수 있는 여지가 점점 늘어나는 개념에 어, 좀 마나 이득을 챙기면서 갈 수 있는 그런 운영이 가능했었는데, 이제는 온전하게 십 코스트 쓰면 그냥 십 코스트만 리필받는 그런 카드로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한 너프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밸런스 패치는 의외로, 어, 별로 없는데요. 아마 그 신규 확장팩에 대한 기대, 그리고 내부 테스트를 통해서 이 정도면은, 어, 밸런스가 좀 맞게끔 돌아간다 하고 개발진이 판단을 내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연구소, 어, 이제 할로윈 기념을 해서 여러 가지 형태의 컨텐츠들이 추가되고 있어요. 아, 귀신 들린 땅 보드판, 그리고 단짝이, 화염의 드래곤까지. 아우, 귀엽네요 이거. 제가 이런 말을 해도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 화염의 드래곤은 하스스톤의 데스윙을 좀 많이 닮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카드 뒷면, 어, 포로인 것 같죠? 워, 그리고 용족. 어, 용족도 이거 쉬바나 뒷면인 것 같아요. 어, 쉬바나 뒷면 상당히 멋지고, 야, 역시 고대 벽화 같은 뒷면은 언제 봐도, 어, 좀 뭐라고 할까, 웅장해지는, 네, 그런 뒷면입니다. 그래서 감정 표현도 이제 놓칠 수 없죠. 이제 네 가지 형태의 감정 표현이 새롭게 추가가 됐고요. 이제 이러한 세트, 어, 헤로잉 세트를 코인 천삼백삼십이 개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아, 보드판과 워 카드 뒷면, 그리고 덱 세트 또한, 어, 이번에 새롭게 또 추가가 되는데요. 아우솔과 쉬바나를 바탕으로 한 용족 컨셉의 컨셉 덱을 어, 이제 맞춤형 덱이라고 하죠. 여러분들이 따로따로 파편을 투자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묶음 형태로, 어, 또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이제 테마는 용과 분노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탐험 모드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이제 새로운 카드가 추가됨에 따라 몇 가지 테마가, 어, 또 새롭게 추가가 됐고, 그에 따른 이제 밸런스 조정. 탐험은 세 장씩 묶어서 나오기 때문에 이게 어떤 카드가 연달아 나오느냐에 따라 덱의 완성도가 달라지고, 그 완성되는 덱이 이제 빌지워터 시즌 같은 경우에는 침몰 덱이 오피였었죠. 이제 그런 형태로, 어, 특정 덱이 막 극강으로, 어, 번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조정 내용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랭크 보상과 이제 새로운 시즌의, 어, 시작 시점에 대해서도 나와 있고요. 이번에는 타곤산의 그 마크, 인장 같은 느낌으로 해가지고, 어, 이번에는 생각보다 마스터 인장이 괜찮습니다. 꽤 이쁘게 나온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시험 모드, 퀘스트, 시험은 이제 그 튜토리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덱도 업데이트가 되었다는 소식, 그 다음에 그래픽과 뭐 기타 뭐 버그 사항도 어느 정도 수정이 되었다는 내용이 이번 일 점 일이 패치의 모든 내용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어, 이제 룬테라가 좀 흥하기 위해서는 신규 유저들에 대한 그런 보상, 그리고 기존에, 어, 게임을 오랫동안 플레이해줬던 우리 유저들에 대한 그런 보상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우선 첫 번째로, 어, 마스터 랭크에서도 계속해서 뭔가 플레이를 하게끔 만드는 동기부여는 확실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더 나아가서 이제 이런 이벤트와 함께, 어, 룬테라를 한번 해볼까? 라는 유저분들에게 더 많이 뭔가 줄 수 있는, 어, 그런 이벤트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제 몇 시간 안 남았어요. 일 점 일이 패치 너무너무 기대되고요. 에, 제가 지금은, 어, 피씨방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공지사항에 올려놨듯이 제가 <laughs> 컴퓨터가 마탱이가 가는 바람에 오늘만 이렇게 피씨방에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 내일은 제가 한 삼백만 원 정도 써가지고 새로운 컴퓨터 맞췄거든요. 어, 정상적으로 이제 집에서 촬영해서 깔끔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페가소스였습니다. 여러분들 실시!